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핸드폰 보조 배터리를 가방에 놓고 지금 이렇게 충전하면서 카메라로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앞에 성진이가 이상하게 보고 있네요. 가자. 으야. 장갑 안 뒀나? 장갑은 끼고 대타지. 깜깜해갖고 못하겠던데. 오늘은 뭐 장거리로 타는 만큼 샤방하게 그렇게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앞에 우리 섹시한 성진 엉덩이 자꾸 보이고 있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남해분들은 인사도 좀 잘해주시네요. 자전거 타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가 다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이거 왜 경사도 반응이. <laughs> 성진이는 뚱보라서 오르막길 약해요. <laughs> 평지는 상대도 안 되는데 유일하게 오르막길에서만 성진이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. 자전거를 성진이 몇 년 탔지? 어? 2, 3년? 네, 한 2, 3년 정도 탔다 하네요. 원래 산에 타던 애거든요, 얘가. 와, 내리막길 속도. 아, 성진이가 힘이 좋아가지고 가속도에서 상대가 안 됩니다. 결국은 잡습니다.
저 바다가 보입니다. 이제 여기가 아마 남해 해안도로 이제 초입일 거예요. 경치가 되게 좋아요. 지금 뻘이 있네요 지금. 어? 해안도로 방향이 바뀌어서 카메라 방향을 좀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빨리 갑니다. 빨리 갑니다.
잠시만. 오늘 여기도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. 역풍이 좀 많습니다 지금. 역풍에 옆으로 좀 쳐가지고 그래도 뭐 다른 부분은 좀 약하네요. 야, 벌써 허리 아픈데 이건 뭐야?
어?
허리가 벌써 아픈 것 같아.
허리 아프다고?
어.
허리가 왜 아파?
몰라?
편하게 편하게 편하게.
편하게. 와, 이거 뭐야?
저기 무슨 다리지?
사천대교.
사천대교? 또 멋진 남자 성진이 있다. 아, 노래 들으면서는 안 되네요. 원래 남해 오면 자전거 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. 오늘은 내가 기억이 없어서 그런가 안 보이네요. 날씨도 많이 풀렸는데. 저희는 같이 라이딩 뛰지만 거의 뭐 솔로입니다. 뭐 서로 땡겨주고 밀어주고 이런 게 없어요. 독고다이 그 자체. 서로 걱정하면서 얘기도 잘 안 해요. 잠깐 잠깐 쉴 때만 만나갖고 얘기하고. 여기는 경사도 10%짜리가 계속 오르막길 내리막길 계속 있습니다. 지금 30km 좀 탔는데 상승 고도가 314m. 뭐 되게 힘든 코스는 아니지만 낙탄이 굉장히 많아요. 평속이 잘 안 나오고 좀 힘드네요. 바람도 계속 역풍이고 그래도 뭐 다대포보다는 바람이 덜하긴 합니다. 경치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더 좋아요. 물론 다대포도 좋긴 한데 사람이 많아서 이렇게 도로를 넓게 쓰면서 라이딩을 할 수가 없습니다, 다대포는. 근데 남해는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뻥 뚫려 있어요. 빵이요! 이렇게 소리 질러도 아무도 안 쳐다봅니다. 뭐 쳐다본들 이 동네 사람 아니기 때문에 별로 부끄럽지 않아요. <laughs> 아, 유튜브는 올라가겠네. 저는 이 자전거 타는데 기어 변속을 잘 안 하려고 하거든요. 그냥 오르막길 나오면 그냥 댄싱 치고, 평지 나오면 그냥 cadence 한 90 맞추고 그래서 달리는데, 제 친구 말로는 그냥 cadence를 맞추기 위해서 변속을 계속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나는 좀 귀찮던데 어느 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제 친구가 저보다 잘 타니까 제 친구 말이 듣는 게 맞겠죠. 오, 또 오르막길, 또 오르막길. 지금부터 힘들어질 거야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머니 좋은 데 사시네요. <laughs> 수고하세요.
아, 힘들다. 아니다. 하나도 안 힘드네요. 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요. 이제 반밖에 안 왔습니다. 오늘 70km 달렸는데 반도 못 왔지. 30몇 km 밖에 안 왔으니까요. 자전거 타기 전에는 자동차로 어머니 집이 약 한 30km? 20km인가? 되는 그 거리를 왔다 가는 것도 제가 멀다고 느꼈는데, 그것도 차로 갈 때, 지금 뭐 자전거로 뭐 70km, 100km 타고 다니니까 별로 이제 그 거리가 별로 멀다고 안 느껴지네요. 그래서 또 어머니한테 우리 손주 데리고 얼굴도 자주 보여주고 해야 되는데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못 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어머니 그 여러 자주 가야겠어요. 별로 멀지도 않은데 차를 뭐 한 3, 40분 가는 거리인데 옆에 또 멋진 남자 기다리고 있네요. 멋진 하다 V 한번 해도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, 제가 축농증이 좀 있어요. 심한 건 아닌 것 같고, 유난히 이제 자전거만 좀 타면 힘들면 콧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왜 다른 분들도 그런가 궁금하네요. 제 친구도 좀 콧물이 나온다고 하는데 힘들면 콧물이 다 나오는 건지 혹시 다른 분들도 그런 건지 궁금해서 질문해 드립니다. 커피 한잔 할까?
한 잔 간식은 있으니까.
관심 뭐 있는데?
조금만.
이거 어디야?
남해.
저 이제 지도상 밑에가.
아니, 완전 밑에 남해.
아, 이제 반 왔네?
이제 반. 아직 반 안 왔지.
그렇지.
거의 반.
딱 70km가.
어?
딱 70km가.
아니, 조금 70인가?
아, 차 온다.
3인가? 75인가?
이 동네 애들이 있네.
거의 반이지, 거의 반.
이거 뭐 관광지가 뭐고?
어?
이거 관광지인가?
펜션이 많더라. 편의점 없고. 근데 여기 편의점 지나고 나서부터는 편의점 좀 있어.
아, 그래?
여기가 존나 지옥이었는데, 예전에 레전더스
왜?
물을 못 찾아.
아,
물은 먹고 싶은데. 물을
보급이 안 되네. 야, 문 두드리지.
갈 뻔했지.
어르신!
근데
죄송합니다. 물 좀 주세요.
네 같이 있으면 맞겠지. 난 인싸가 아니어서 도저히 용기가 안 나더라고.
보통 물 달라면 주실걸?
주겠지. 저 새끼 뭐야 생각하고 주겠지.
인사만 잘하면 된다, 어르신들한테.
근데 보통 나 그런 거 못해.
아이씨.
아, 2km 더 가야 되나?
2km면 뭐, 2km 코앞인데, 뭐.
2, 3km 더 가야 되네. 아, 근데 확실히 핸들바가 이게 편하네.
몇 개? 그래? 왜?
넓은 게 이게 딱 그립감이 좋네.
아, 넓어서.
딱 이거 잡다가 내가 잡으니까 뭔가 이상하다.
마동차 때는 내 거 별로 안 좋다더만. 이건 또, 니한테 또 맞는 것 같네.
묵직하네.
이게?
이게 딱 크잖아.
아.
딱 잡는 그립. 그 해봐야 200인데.
해봐 200이라니. 프레임 200이면 좋은 거 사지.
프레임 200이 뭘 사? 프레임 500, 500인데.
뭐 똥 살라고?
피나렐로.
피날로, 씨. 당연히 우리. <laughs> 아니. 그런 게 디스크 프레임 있잖아. 아무거나 사면 되지. 에종스는 아니더라도 타막, 오씨. 타막 프레임 사면 되지. 아니, 중고로 사면 안 되나?
어?
중고로 사면 안 되나?
어, 안 돼.
새거 살 거가.
어?
새거 프레임 산다고?
아니, 뭐, 당장 살 건 아니고. 아, 살려면은 차라리 완차 새거 사는 게 낫지.
아니다니까.
뭐가 아니야.
야, 전동 번호기를 들고 있는데. 아비아부 힐에 프레임만 바꿔 끼면 되는데.
난 라이벌 계속 쓸 생각이 없어.
아이씨.
아, 이거 계속 트러블 생긴다니까? 지금도 계속 잘 안 돼.
라모 잘 되더만.
어?
잘 되더만.
아, 지금 중간에 한 두세 번 했다.
그거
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.
조정했나?
조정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.
그래? 이거는 105는 좋은 게 조절 기어마다 다 조절되대.
아, 좋네.
뭐 E 큐브인가? 해가지고 뭐 나는 안 했는데 변속할 때마다 그 간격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. 내가 할 수 있어서 그건 좋대. 이게 변속 트러블 생길 수가 없지.
왜 라이벌은 또 샀네. 싸니까 그냥 써라, 이거? 지금?
라이벌이 더 비싼데?
스랩에서 제일 쓰레기 같아. 원래 업데이트 되면은 뭐, 괜찮겠지.
그럴까? 그 가게에서 한번 세팅해달라 하지. 샵에 가갖고 변속기 세팅.
아니, 하드웨어 자체에 좀 문제가 많대.
그래?
오류가 좀 많아. 전자적인 오류가 좀 많아.
하드웨어?
근데 이거 뭐 별 방법이 없대. 그냥
아, 근데 자전거 바꾸기 너무 아깝다.
포스 사래.
포스? 포스 사고 울테가 사는 게 안 낫나?
안 낫대.
울테가 더 쌀걸?
진짜로 싸지.
<laughs> 근데 왜 포스 사는데?
난 스램.
아, 변속 그 방법이. 그래, 아, 나 이거 105는
내가 오늘 이걸 써보고 느꼈다. 이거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
이게 직관적이잖아.
이미 지금 스텝에 적응된 상황에서 그거 쓰려니까 좀 불편하네.
그래. 불편하지.
아, 다 왔다. 한 1km만 더 가면 되겠다.
어? 엉덩이 살살 앞으로 나가지?
어?
엉덩이 살살 앞으로 나가네.
엉덩이 아프면 뒤로 한번 밀어봐봐라. 안장 엉덩이 포지션을 왔다 갔다 하면서 봐봐라.
어.
그럼 좀 덜 아프다.
싫은데?
바로 출발하겠다.
<laughs> 싫은데? 아, 춥다. 안 춥나? 추운데?
그리고
<laughs> 안 된다. 니 진짜 여기서 내버리면
이거 하면 이게 못 가는 거 알지?
낙동강 오래 해야 된다. 아, 보조 배터리 있어서 내비게이션 켜고 하면 되긴 되겠다. 너는 그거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.
뭐 그냥 이렇게 액션캠이 좀 더 슬로우 걸고 뭐 그런 용도 아니라
액션캠. 그거 왜 사지? 어? 솔로는 편집으로 다 걸면 돼.
뭐 화질이 좋네.
화질도 이거 4K야. 충분해. 아, 물론 이제 좀 작지. 근데 난 고프로가 블랙박스 그냥 아무거나 하게 사면 되겠다. 그거 살까? A22.
그건 또 괜찮지.
밀듯이 페달링 해라더라. 오르막길에서 바로 차듯이 이렇게 팡 팡 팡 팡 팡 팡 팡 팡 팡. 괜찮아질 거야. 팡 팡 팡 팡 팡 팡 팡. 성진의 전화 좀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25로 가자. 야, 계속 이런 길이가.
계속 이런 길이야? 뭔 차 이리 많노? 와.
여기 다리만 지나면 차 별로 없다.
어. 다리? 어. 다리 차 많나? 성지! 성지! 시작!
아니, 아까 전에 봤나?
어?
아까 봤나? 뭐 냄새 좋은데.
냄새? 어디에?
무슨 마늘빵이던데. 들어갈 뻔했는데.
냄새 나더나? 코로 숨쉬는가 보네. 나 코로 숨 쉴 수가 없다. 콧물이 너무 나오는데. 막.
무슨 마늘빵이던데? 환장하던데.
먹고 할까?
아니, 몇 킬로지? 45. 여기만 벗어나면 우리 아까 왔던 다리 있지?
어.
거기만 지나면은 차 없다. 쪽에 15km, 10km 구간이 좀 차 많고, 그래서 이 70km 여기 구간이 좀 별로지. 100km 저 우리가 원래 가려고 했던 구간은 전체적으로 차가 별로 없거든.
어. 어.
그 저번에 갔던데.
얼마 안 남았네. 한 25km?
그렇지?
안 먹어? 오늘 이 정도 uphill 많은 건가?
아니.
많은 거 알지?
상승고도 지금
440.
그것도 아니지.
아이가.
이게 한 번에 440이면 힘들어. 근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누적해서 440이면 힘든 건 아니지. 사람 진짜 많다.
어디에?
5만 대만데.
형지, 편의점 어디 있어?
허브 지나서 조금만 더 가면 돼.
어. 그래? 아까 내가 니한테 보낸 거 메이커 있다, 이가.
하신가 그거?
어. 그 좋은 거가.
거기 이태리 브랜드 아니야?
그런 거 같은데 유럽이니까. 빅쇼 하나에. 아덴바이크보다 더 싸잖아. 괜찮지 않나? 해외 직구인데 200달러 이상이면은 배송료 무료거든.
아, 이거
나는 바람막이 하고 그 춘추 빅숏하고 위에 거 김 맞는 거 있잖아. 조끼는 사야 될까?
이거는 좋지.
근데 바람막이 하나만 있으면 안 되겠나?
바람막이는 진짜 좋은 것 같아.
맞지?
거의 다 여름 빼고 다 입으니까.
그래, 니 입고 있는 거 바람막이잖아 이거. 바람막이하고 빅숏 긴 관계 사야겠다.
딱
그럼 딱 맞겠지, 그죠? 뭐 더 살 거 없잖아.
1km만 더 가면 돼. 근데 아까부터 계속 1km긴 한데.
어. 씨발 새끼. 아니, 아까 뭐 2kg, 뭐 1kg 하더만 또 <laughs> 그래서 물어보니까.
아, 근데 500인 것 같다, 내 생각이. 저것만 딱 지나면은 500 정도?
어.
그래서 포인트 보일 걸, 이제.
맞아. 근데 성지 보통 이렇게 라이딩 둘이서 하면 서로 피 빨고 <laughs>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는 거야. 우리는 씨발 너무 독고다이 아니냐? <laughs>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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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. 애니 팡!
보이지, 편의점?
아니,
저기지, 저기!
성지, 앉아 내니까 허리가 안 아파.
맞지?
어. 오르막길 때 팡팡 하니까 조금 아픈데 아까부터 안 아프네.
내가 몬스터를 잘 짚었네.
어. 아니, 야, 5mm 냈다 왜 차이가 나나? 와, 니꺼 라체 소리 진짜 크네.
그거 안 보이지?
<laughs> 또 구라치네 이거. 100m? 나 이 길을 처음 오는 것 같다.
아니, 내가 이 여기 온다.
본 적 있다고? 근데 저 다리를 처음 보는데?
아, 일단, 이거 지나가고 있다.
그래? 아, 알겠다.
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. <laughs>